안녕하세요. 저는 설박 작가입니다. 한국화 작업을 주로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영상과 설치에도 관심이 많아서 여러 장르로의 확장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주로 콜라주 기법의 수묵산수화를 하고 있는데요. 화선지에 먹을 염색시키고 부분 부분 오리고 찢어 붙여서 독특한 형식의 수묵산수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는 재료는 화선지와 먹인데요. 화선지가 먹과 물을 만나서 자연스럽게 번져나가는, 스며져 나가는 그 과정이 저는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해서 최근에 시도하고 있는 작품들에서는 그동안 볼 수 없었던 색이 조금 들어가고 있어요. Black and white의 산수에 현 시대를 상징하는, 인간을 상징하는 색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작업을 하면서 산 안에 저를 투영하기도 하고요. 지금 현대사회를 반영하기도 하는데요. 이런 많은 것들을 담을 수 있는 산이 주는 그런 포용력, 광활함 이런 것들의 매력을 느껴서 오랫동안 산을 주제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10년도, 20년도 열심히 작업한 작가, 한국화에서 새로운 시도를 보여주려고 노력한 작가, 이런 작가로 기억되고 싶습니다.